슛 메이드만 조금 있으면 쉬울 텐데 이거 없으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. 기현이 있을 때는 골 밑에서 막 넣어주니까.
그러니까 공격 메이드가 너무 안 돼. 수비는 괜찮았다니까?
너무 수비가 메이드가 안 돼. 공격가.
수비는 잘 되는데 우리 앞선 수비도 워낙 좋아서.
화이팅 화이팅!
가는 거죠? 3쿼터 시작합니다.
주고받아 영도로 가 영도 한 명. 그렇지 아 나이스. 민석 good 민석 good.
어, 다 긁혔어.
넓게 쓰자 넓게.
다 긁혔어. 씨. 오늘 이것 때문에 안 될 줄 알았는데 괜찮. 아, 이게 찢어져가지고. 오늘 이것 때문에 개- 안 되나 했는데 그래도 가네.
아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패스.
누구야 누구야? 누구 파울?
슛동작 아니야 슛동작.
누구야 파울 누구예요?
아 이쪽 시끄러워.
어? 누구 파울이야?
아 수영이 시끄러워.
누구 파울이니? 진우 형이래. 올라 혁신이 올라 한번 올라. 아 nice screen nice screen. 어이. 까비 까비.
아 진행 진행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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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혁신 나이스 혁신 나이스.
약간 기울었는데 이거 카메라가?
그래?
오 좋았는데 아 소지.
오, 쓰리 아우 까비 나이스 요즘 너무 안 싸서 감이 없는 거야 너무 안 싸.
짧다. 진호가 요즘 매번 짧아. 어 짧아 되게.
어, 요즘 완전 수비 몰빵이라서 그래요.
그러니까 평소보다 너무 안 써서 그런가
예.
3 2
아유 너무 겹친다.
2, 1.
1. 쏘리 쏘리 너무 늦게 불러줬다.
어떻게 된 거야 카메라가?
어, 수영이 무서워.
킹 아니야?
오케이 킹 같아
형 뭉쳤다 뭉쳤다 뭉쳤다.
시간 시간.
민석이 형 민석 올르라니까 낮은 패스 하지 말고.
아우 되다 힘들어 어 들어갔다 아 까비다
좋다.
근데 용용 백판 좋은데.
응. 오
용우 형 용우 형 볼 잡으면 컷 말고 top으로 혁신이 형 주라고.
일대가 은근히 발, 파울 많이 하더라고 제 팔, 팔꿈으로 자꾸 찍어 <laughs> 자꾸 일대요 아니 팔꿈으로 다른 데 내 팔을 찍어요 그러니까 잡을 때 계속
야 여기 팀 파울이야 팀 파울.
바로 일어나는데?
이거 잔인한 새끼 저거. 아유.
불사 올라.
그렇지 그렇지 와 멋있다 멋있다 어, 멋지다 이거 진짜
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.
전성기 모드.
아, 못 써.
근데 그렇게 돌지?
근데 몸으로 일단 하고서 block을 받고.
돌, dolphin 막 dolphin처럼.
역시 손끝 감각.
또 가, 또 가.
또 왔다 또 왔다 가야지 줘야지.
연자 하나 봐,
노시경 줘.
한 번 더.
하나. 지 드리블하게 바꿔 쟤는.
노시경.
아이 줬어야지.
아유, 줘야지.
아 이거 살렸어야 되는데.
아유.
흐름에서 쏘는 거는 잘했네.
나 노시경 줬어야 되는데 그냥 그치?
아 얘가 드리블을
길지 좀.
아, 물론 또
아니 아니
아, 다 좋아졌어.
먹기 힘든데 흐름이.
아니 아니 이, 이 드립을 치는 우람이 형도 똑같아.
그러니까 런닝슛이 참.
앞으로? 앞에서?
아, 공 본다고 드리블 칠 때.
아. 우와, 쓰리, 쓰리.
오, 한번 잡아주자. 와우. 연재 한 건 했어.
나이스.
어우, 나이스 컷.
오, 연재 두 건 했어.
오, 빨리 패스 주고.
나가 빨리 줘, 줘, 줘.
줘라, 줘라, 빨리.
주고, 주고, 주고.
어, 태규가 안 보이는데?
아, 가드가 없구나.
퓨어 슈터.
아우, 깜- 아우, 아깝다, 리바.
오, 용우야, 오.
나이스, 나이스. 와. 아우, 나이스, 역시. 와. 민석이 형? 혁진이 형이구나? 이게 뭐야? 하나, 파- 하나인 거지, 이거? 응.
제가 잘못 체크해서 1 체크해 놓은 거예요.
하나 있는 거지, 근데.
네, 하나 있는 거예요.
아!
일태는 점프가 좋은 것 같은데?
점프랑 제 체력 좋아. 근데 슛이 없어. <laughs> 슛이 없어.
누구?
1대.
아, 슛 괜찮게 잘 쏴. 근데 경기 중에는 자기 리듬대로 못 쏘더라.
어, 그런, 그래서 그런가 봐. 어쨌든, 그러니까 경기 중에는 슛이 메이드가 너무 안 돼.
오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!
연습할 때는 나쁘진 않아.
리, 아니, 몸 놀리면 되게 좋거든. 그지 않아? hustle도 좋고, 리바도 좋고.
밀어, 밀어, 밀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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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너무.
연재가 많이 끄네.
응. 빨리, 좀 더 빨리 줘야 되는데, 아, 빨리 줘야 되는 것 같아, 좀 더.
주면, 주면, 어, 주면 좋은데. 예.
다 뛰는데 너무 끌어, 본인이.
그 앞을 못
다 와서 주네.
어.
봐서 잘 드리블 칠 때.
그런가 봐. 와우. 와우, 우아하다, 우아해.
아바타야? 민석이 형 파울.
네 명.
아, 씨, 무릎 아프다.
아, 힘들어, 힘들어. 너무 열심히 됐다. 너무
승호 형 파울.
승훈이 파워. 아, 아 진짜 열심히 떴다. <laughs> 이기고 싶어가지고.
반대 반대. 시작 시작.
들어갔어?
형 민석이 형 전환 반대 반대.
해. 아 사지 그냥. 문제 쏴. 문제 쏴. 아 까비.
아이, 성민이가 없는데?
2 1
아, 이거 뭐 한 거야, 근데? 까먹었지?
눌러줄게 미안 미안.
용우 형 여기 주라고 여기.
이기고 있는데.
야, 이기고 있는데 되는데, 그러니까 지고 있으면 말도 못하지. 지고 있,
제가 얘기를 안 하죠.
지고 있으면 수용 형이 이야기 안.
지고 있으면
어, 승현이 얘기, 얘기 안 하겠지. 만들
이어 earplug 끼고 가서
블루투스로 블루투스로 너 저기로 절로 움직여 일로 움직여.
earplug 끼고 뛰어야 돼. 마이크로 마이크로. 아.
박스야죠.
잘 흐르네 또 저걸로.
근채야 저번 주 최악의 세대 봤어?
어 진짜 재밌더라.
야 장난 아니다 애들 진짜 잘하더라.
최악의 세대가 뭐야?
어, 걔 다들 잘하더라.
그
농구야?
김민철인가 걔가 잘하더라.
연생별로 요즘에 대회 하거든요.
어, 어.
뭐 2000년생, 뭐 2001년생.
아.
아 졸라 재밌어.
유튜브에서 뭐 라이브 한 거야?
예, 농구연구소.
어.
진짜 재밌어.
어, 쓰리. 와.
대박이다.
아, 씨발 리그가 재미가 없더라.
어, 뭐야, 이거 너무 좀 한쪽이 세. 그지 않아?
어.
너무 뭉쳐있어.
재호 형 복귀가 킥이야.
그러니까.
3쿼터
재호 형까지 복귀해서 진짜 뭉쳤어.
막을 수가 없어.
끝.
그냥 존나 영재같이.